반갑습니다. 쉽고 재밌는 인문학의 이병철입니다. 오늘부턴 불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나 불교 신자분들을 위한 내용이 아니라 누구나 생활 속에 들어본 말인데 궁금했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전 종교가 없습니다. 다만 어느 종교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믿는 것은 아니지만 가장 교리상 좋아하는 종교는 불교입니다. 다른 종교는 절대자에 대한 숭배를 통해 구원을 받지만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불교에 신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절대자의 숭배를 통해 구원을 받는 구조는 아니지요. 그분들을 그냥 존경하는 것뿐인데요. 먼저 깨닫고 그 길을 안내하는 선구자, 가이드로서 존경하는 거지. 다만 먼저 깨달았으니 깨닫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에 대한 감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험생을 해본 분이 이렇게 하니 되더라, 뭐 이 정도? 그러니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존경일 뿐이지요. 깨달음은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깨달음은 자력으로 이루시는 겁니다. 너무나 익숙하다 보니 오히려 생각을 안 해본 것들이 있는데요. 불상 중에 최고는 금불이지요. 물론 순수하게 금으로만 만들기엔 단가가 너무 셉니다. 그래서 금불은 작은 것들만 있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금을 입힌 것들인데요. 그렇다면 왜 불상은 금빛일까요? 물론 다양한 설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수행을 통해 후광이 나온다 라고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후광은 보통 흰색이지만 불교에선 최상위는 흰색이 아니라 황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석가는 후광이 황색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석가의 몸에서 황색빛이 나왔다는 데서 황색으로 한다라는 견해도 있고요. 황금은 사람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동아시아에서 금색은 황제만 사용하던 색이기도 했습니다. 신부제가 있던 사회에 색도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색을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제와 같이 귀한 존재로 황제와 동급이란 의미를 갖기도 하는 것이지요. 기억나십니까? 저희 어릴 때 우리 부모님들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금이야 옥이야 애지중지 키우셨지요. 그리고 인간이 변하지 않는 영원함을 추구하는데요. 그럼 동양에서 불멸성의 상징은 그럼 금과 옥입니다. 그러니 세상에 변하지 않는 부처님의 법이 유지되기를 기원한다는 의미도 있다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인도에는 불교 이전부터 있던 기존 종교가 있었지요. 브라만교입니다. 보통 우리가 현재는 힌두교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힌두교는 다신이지요. 불교도 인도에서 발생했으니 힌두교의 다양한 영향을 받아 다신입니다. 다만 우리에게 아는 부처와 보살이 몇 안 되는 것뿐이지요. 우리가 아는 분 그러면 부처에는 석가모니불, 그 다음에 나무 아미타불 할 때 아미타불 또는 미륵불 등이 있고요. 보살 중에는 관세음보살, 문수보살 등이 있지요. 사찰에 가시면 그 사찰 전각에는 많은 부처와 보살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구별을 못하지만 대부분은 다른 분들입니다. 그리고 반드시는 아니지만 그나마 우리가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대부분은 부처님은 관을 쓰지 않고 가사만을 걸치고 계시고요. 물론 일반적인 헤어스타일은 뽀글이 파마입니다. 그리고 보살들은 화려한 치장과 관을 쓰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기억나십니까? 대승불교에서 이상적 인간상은 여러분 보살이었는데요. 이 보살은 보리 살타의 준말입니다. 보리는 깨달음을 의미하고 살타는 중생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아래는 중생을 구제하는 자란 의미입니다. 그러니 보살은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자신의 목표인 열반을 연기한 자다라고 이해하셔도 좋고요. 그냥 부처보다 보살이 그레이드가 떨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죠. 깨달은 자는 부처, 깨달음을 추구하는 자는 보살, 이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찰에 가보시면 여성 신도를 다 보살이라고 부르고 있지요. 왜 그럴까요? 대체 언제부터였을까요? 그러나 여성 신도들을 보살이라고 부르게 된 것에는 확실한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숭유억불 정책을 편 조선시대, 그 당시 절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여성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절이 힘들 때 보살펴 준 분들도 여성이었지요. 그래서 보살필 보자에 절사자, 그래서 절을 보살펴 주었다는 의미에서 보살이라고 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럼 남자분들은요, 남자분들은 거사 또는 처사라고 부르는데요. 기억나실 겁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고승이신 원효는 요석공주와의 관계 이후 스스로를 승려가 아니라 거사라고 하셨지요. 소성거사. 소성, 마음이 작다는 뜻인데요. 자신을 낮추어 부른 것이고, 거사는 거는 거주하다, 사는 선비 또는 사내라는 뜻이니 출가한 승려가 아닌 일반이면서 부처님을 믿고 일상생활 속에서 그 가르침을 수행하는 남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찰은 그럼 왜 절이라고 할까요? 여기에도 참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 사찰이라고 할 때 한자, 이 찰자에서 절이 나왔다는 썰도 있고요. 그러나 가장 유명한 썰은 불상 앞에 엎드려 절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절하는 집, 그냥 절이라고 하게 됐다는 썰이 가장 유력한 설입니다. 중국 영어 보시면 사찰, 즉 절은 다 사로 끝나죠. 한자상 사자도 절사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보시면 암이라고 하는 곳들도 있지요. 예를 들어 상무주암 이런 식으로. 그럼 다 같은 사찰인데 왜 어디는 사고 어디는 암일까요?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사찰은 다 사라고 합니다. 그럼 사에 부속된 작은 절, 그걸 암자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 안에 암이 있는 것이죠. 사찰이 크면 그 안에 여러 개의 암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사찰에는 주지스님이 계십니다. 우리도 많이 들어본 말이지요. 절이 잘 유지되도록 총괄적으로 책임지고 관리하는 스님이란 뜻인데요. 그러니 암은 사 안에 속해 있다 보니 암에는 주지가 없고 주지가 인정한 암주만이 계시는 거죠. 주지스님 할 때 이 주자가 주인 주자가 아닙니다. 사람의 변이 붙어있는 머물 주자입니다. 그래서 그 사찰이 그분께 아닌 것이지요. 그래서 재산 소유권이 없으시고 운영과 관리 책임만을 지는 분이 주지스님인 것이지요. 최초의 사찰로 알려진 죽림정사를 지을 때 석가모니께서는 마을에서 멀리 떨어지지도 말고 마을에서 너무 가까이 하지도 말라고 하셨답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음식을 스스로 만들어 먹는 것이 아니라 마을에서 조달해 먹었고 신도들이 법문 들으러 오기가 쉬워야 하니 마을과 멀리 떨어질 수가 없었지만 너무 가까우면 소란스럽기도 쉬웠던 것이지요. 그러니 가깝지도 멀지도 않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산속에 집중돼 있는 경향이 있지요. 그럼 점점 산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은 뭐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여기에도 다양한 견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밥을 해먹으면서부터인 것 같습니다. 사찰이 어느 정도의 규모를 가지면서부터는 탁발, 그러니까 식사를 얻어먹는 것이 어려워지게 되지요. 한 가지 좀 극단적인 예를 든다면 근처 마을 주민이 백 명인데 승려분이 이백 명이면 탁발이 어렵지요. 그러니 스스로 해먹기 시작하고, 그럼 승려들이 집중하여 공부하기 좋은 곳을 찾아 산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 불교만 놓고 이야기를 해본다면 첫째는 우리나라는 중국 불교의 영향으로 풍수지리의 영향을 받았지요. 그래서 우리나라 잘 보시면 사찰이 있는 자리는 대부분 명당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국립공원에 가시면 좋은 자리에는 다 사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고려는 불교 문화였었는데요. 왕건의 책사였던 도선국사는 승려이면서 풍수지리의 대가로 더 잘 알려지신 분이기도 하지요. 둘째는 우리나라가 선불교의 영향을 크게 받았기 때문이지요. 선종은 참선을 강조합니다. 그럼 당연히 산이 좋겠지요. 그러니 우리나라 선종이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어디로 갔을까요? 당연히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기억나십니까? 구산선문이라고 하지요. 아홉 개의 산에 형성된 선문인데요. 공통점은 혜능대사의 맥을 잇고 있어서 통칭 조계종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현재 최대 종파인 조계종입니다. 그러니 유명한 산에는 다 조계종 사찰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조선의 숭유억불 정책 때문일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사찰은 도심에도 많았습니다. 학창시절 수학여행 경주로 가셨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현재 봉은사 같은 경우를 봐도 강남구 삼성동에 있지요. 하물며 특히 고려는 불교 문화였습니다. 스님들도 승과를 통해 벼슬을 하셨고 왕사, 국사가 있던 시대였지요. 그러니 왕과 스님이 자주 만나야 할 텐데 사찰이 산속 깊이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좋아하는 스님들 궁 근처에 사찰 크게 지어주고 자주 뵙고 조언도 얻고 이런 식이었을 것일 테니까요. 하물며 불교 행사가 국가 차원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당연히 도심에서 이루어지기도 했었을 겁니다. 다만 산에 있는 사찰은 주로 수련을 주로 하는 곳이었을 텐데요. 그러다 조선의 숭유억불 정책에 따라 출가승은 도성의 출입을 금지시키게 되지요. 그래서 사찰은 점점 산으로 갔을 겁니다. 오늘 재미있는 불교 이야기를 시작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재미있는 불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